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참 이색적인 방송 컨텐츠인데 어, 사무 직원을 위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 날씨도 덥고 해서 제가 상당히 피곤하고 일해서 피곤하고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어, 그냥 도움 되시라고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일단은 간단하게 어, 사무직원들이 회사에서 어, 이런 걸 알아두면은 좋을 것 같다 싶은 게 있어서 간단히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사무직원들이 이제 회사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되게 많이 썼는데, 사실 인터넷 익스플로러 자체가 그닥 좋은 브라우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워낙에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일단 여기에서 메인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을 시켜 볼게요. 이게 윈도우 텐 기준으로 해서 윈도우 텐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지금 찾기가 힘들죠, 사실은. 네. 그래서 여기 그 윈도우 버튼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이런 게 뜨는데, 여기서 실행하면은 이런 게 뜹니다. 실행창에서 explore 점 exe 이렇게 하고 확인을 하시면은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뜰 거예요. 자, 이렇게 뜨고 이렇게 떴다 치고, 어, 자, 이게 개발자를 상대로 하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어, 비개발자도 알아먹기 쉽게끔, 예, 설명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어, 자, 이렇게 떴으면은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죠. 자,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이렇게 하시면은 작업 표시줄의 고정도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작업 표시줄의 고정을 버튼 클릭하면은 앞으로 얘를 끄더라도 자, 이렇게 이제, 예, 계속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컴, 컴퓨터를 껐다 키더라도, 어, 이게 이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계속. 자, 그래서 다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떴다 치고 자기가 이제 어, 회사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회사에 뭐 회사 어, 홈페이지나 회사에서 쓰는 그 업무에서 쓰는 사이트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에이치티티피 뭐 따따따 a 따따따 에이비씨 닷컴이랄지 어, 무슨 씨오 점 케이알이랄지 뭐 등등등이 있겠죠? 자, 이렇게 만약에 들어갔다. 거기가 에이비씨 닷컴이에요. 만약에. 자, 이거는 이제 어, 제가 예를 들어서 들어간 건데 지금 아무 때나 들어갔어요. 일단. 아, 여기 지금 미국 사이트라 너무 오래 걸리니까. 자, 그게 만약에 네이버였다 치자고요. 자, 이렇게 네이버로 회사 사이트 주소가 업무에 쓰는 주소 이름이 만약에 네이버 닷컴이었다. 그럼 일단 들어간 다음에, 자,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쳐서 들어가기는 그렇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 쳐서 들어가기는 그러니까는 여기 보시면은 어, 즐겨찾기가 있습니다. 즐겨찾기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즐겨찾기에 추가가 있죠. 추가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즐겨찾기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름을 정해주죠. 회사 사이트 일 추가 하면은 이렇게 추가가 된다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만약에 회사 사이트 하나가 또 뭐 따따따 다음 점 넷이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클릭, 별표 클릭해주고 즐겨찾기에 추가해주고, 뭐 여기는 회사 사이트인데 뭐 개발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회사 사이트 중에 개발계, 개발계라고 치고 하고 추가를 해주면은 나중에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아까침에 그 네이버가 다시 들어가지고, 자, 개발계를 또 클릭, 클릭을 해주면은 이렇게 개발계 사이트가 들어가진다는 거죠. 지금 이제 네이버하고 다음을 예를 들어서 만들었는데, 어, 이거는 이제 각 회사별로, 어, 쓰는 유알엘은 다 틀리겠죠. 요, 요 주소 경로는 다 틀리겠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게-, 등록을 해서, 어, 즐겨찾기에 등록을 해서 쓰시면 된다. 굳이 이거를 뭐 이 경로를 뭐 한자 한자 전부 다 뭐 머리에 외우실 필요는 없고, 한번 이제 쳐놓고 그 다음에 이제 즐겨찾기에 등록을 해서 쓰시면 된다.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자, 여기까지 했고, 자, 여기 자, 주소창에서 예, 즐겨찾기라고 이렇게 한글로 치면은 어, 자기 즐겨찾기 한 사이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뭐 그 상위 폴더가 올라갈 거고, 여기서 보시면은 즐겨찾기가 있죠. 요 즐겨찾기를 마우스 우클릭 하시고 보시면은 예, 즐겨찾기 채로 복사를 한 다음에, 자, 여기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일단 테스트 폴더 일 이렇게 해놓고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예, 본인이 그 브라우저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사용하는 모든 즐겨찾기를 다 이렇게 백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다른 피씨에 갖고 가서 어, 이거를 갖다 붙이 넣기 하셔도 된다. 또는 자, 아까쯤에 회사 일 있었죠. 이거를 속성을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유알엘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참고로 해서 다시 등록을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를 어, 복사를 해서 계속 이렇게 백업을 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어, 쓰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주소창에서 즐겨찾기 누르시고, 아니면은 자기가 다 필요 없고 요거 두 개만 복사할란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해주고 복사 해서 자기가 원하는 테스트 폴더 일에다가 마우스 우클릭 가지고 붙여넣기 하시면 요 두 개만 이렇게 복사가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 즐겨찾기 두 개만 갖고 다닐 수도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를 백업도 하고 다른 피씨에다가 갖다 붙일 수도 있고, 네. 자, 이렇게 해놨다가 만약에 이거를 다른 피씨에서 갖고 왔다 그럼 이걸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 다음에 즐겨찾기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셔도 된다. 네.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즐겨찾기를 이용을 해서 어, 회사 사이트를 어, 사이트를 예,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즐겨찾기를 설정을 하고 백업하는 방법까지 이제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파일 및 폴더 구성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어떤 분들은 되게 이 바탕화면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파일을 여기다가 다 심어 놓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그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고, 어, 파일을 어디다가 집어넣을 거냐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사실은 뭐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에다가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그 밑에다가 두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기서 만약에 자, 여기서 C 드라이브 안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새로 만들기 해서 폴더 있죠. 폴더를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내가 쓸 파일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들어가서 또 계속 새로 만듭니다. 업무용, 업무용 파일들 이런 식으로 폴더를 계속 쭉쭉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안에다가 이제 뭐, 어, 텍스트 파일이랄지, 어, 문서 일, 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문서를 만드시고 여기다 뭐 텍스트 파일이 됐든지 아니면 엑셀 파일이 됐든지 여기다 이제 다 집어 넣으시고, 자, 이거를 이제 매번 이렇게 찾아가기가 힘들겠죠? 그러면은 자, 이 업무용 파일들에서 폴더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한 다음에 보내기 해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하시면은 아까 만든 요 업무용 파일들의 어, 바로가기가 이 바탕화면에 만들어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더블 클릭을 하면은 아까 만들었던 그 업무용 파일들이 들어있는 폴더가 바로 들어가지겠죠. 예, 이런 식으로 어, 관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린다. 어, 그래서 여기나 여기 이 폴더 안에 뭐 엑셀 파일이 됐든지 피피티가 됐든지 뭐, 뭐 하여간 기타 등등 피디에프가 됐든지 기타 등등 파일 문서들을 여기다가 요 문서 파일들 요 요런 데다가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관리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자, 그렇고 자, 이제 타 피씨의 이관 및 백업을 에, 살펴보자면은 어, 만약에 지금 쓰는 피씨가 너무 오래되고 문제가 있다 있을 경우에 어, 새, 새 피씨를 받고 그 피씨에 어, 기존 데이터를 어, 복사합니다. 자, 지금 쓰는 피씨가 너무 문제가 있어요. 옛날 거고. 그런 경우에 새 피씨를 사서 자, 그 피씨에, 그 피씨를 써야 되는데 바로 쓰지는 못할 거고, 이제, 어, 기존에 있던 파일들을, 이런 파일들을 이제 복사를 해서 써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할 거냐? 이럴 때, 자, 이게 대기업이다. 그러면은 분명히 인프라 팀이 있을 거예요. 그냥 그분들한테 맡겨요. 그냥. 그래서 그분들이 뭐 파일이란 파일은 싹 다 붙여주시면 돼요. 신규 피씨에다가 붙여주시면 되고, 어, 피씨에 이제 뭐 자기가 직접 하든 아니면 인프라 팀이나 다른 아이티 직원이 해주든 어찌됐든 이제 그 방안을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기존 피씨의 모든 파일을 어, 신규 피씨에 복사를 한다. 그래서 C 드라이브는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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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한 어, 폴더들 빼고 그 외 나머지 폴더들은 모조리 어, 백업을 한다. 그리고 바탕화면의 파일, 그리고 내 문서의 파일도 전부 백업 대상입니다. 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파일을 어, 윈도우 파일 빼고 나머지는 싹 다 그냥 백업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혹시 모르니까는, 혹시 모르니까는 싹 다 백업을 한다. 그리고 C 드라이브 외에 D 드라이브나 만약에 E 드라이브가 있다. 이런 것도 전부 다 전체 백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바탕화면에 뭐 엄청나게 많은 파일들이 있다. 그럴 때는 어, 이렇게 탐색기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 바탕화면 클릭하시면은 어, 여기에 이제 바로 등등등 있는데 파일들이 있는데 여기서 바로가기 이런 거 빼고, 아니 뭐 바로가기까지 다 포함해서 그냥 다, 다 복사를 해서, 예, 싹 다 복사를 해서, 예, 자, 백업 대상에다가 그냥 이렇게 그냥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이제 문서 폴더에도 뭐가 있다 그러면 이거 그냥 다 그냥 카피해서 전체 선택한 다음에 다 카피해서, 예, 아까 그 백업 대상에다가 이제 이거는 이제 다른 뭐 유에스비나 다른 데겠죠. 유에스비나 이런 데다가 예, 폴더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 그냥 싹 다 집어넣어서, 예, 내 문서에 있는 거든 아니면 바탕화면에 있는 거든 아니면 C 드라이브에 뭐 있는 거든 간에 싹 다 복사해서, 복사해서 어, 백업 대상에 집어넣고 그거를 신규 피씨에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얘기였고, 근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자기가 빼먹은 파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자, 가령 예를 들면 피피티다. 자, C 드라이브에 내가 피피티 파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어디다 저장을 한 것 같긴 한데, 그럴 때는 여기 검색 쪽에다가 별표 점 피피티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냅두면은 쭉 이렇게 지나가면서 찾습니다. 피피티라는 파일, 그 확장자 이름이 피피티로 되어 있는 파일은 다 찾아요. 그래서 쭉 지나가면서 찾을 거예요. 이게 되게 무식한 방법이긴 한데, 어, 필요하다면 어쩔 수 없죠. 무식한 방법이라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C 드라이브를 통째로 다 뒤져서 문서 파일을 찾아서 걔네들을 복사를 해서, 어, 신규 피씨에, 어, 백업을 해준다.
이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지만 뭐 필요하면 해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이 바가 녹색이 이제 다 이 작업 중이란 말이 빠질 때까지 이제 계속 찾아야죠. 예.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찾아서 뭐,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찾은 게 있으면은 가령 예를 들면 여기서 만약에 자기가 별표 점 티엑스티 파일을 찾았다 해서 이런 파일을 이렇게 찾았어요. 실제로. 그러면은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서 백업 대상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된다. 네, 이런 식으로 찾아서 복사해서 싹 다, 어, 이렇게 뭐 여러 개 있다 그러면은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해서 백업 대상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문서 파일을 찾는 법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면은 어, 하드웨어적으로 어떻게 이제 복사를 할 거냐 어, 라고 봤을 때 저는 이제 외장형 하드나 유에스비 플래시를 이용을 해서 복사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뭐, 어, 회사 정책상 막혀 있다 그러면은 이것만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어, 아이티 뭐 인프라 직원이 와서, 어, 백업을 해주든지, 어, 하여간 어떤 식으로든 외장형 하드를 들고 다니면서 복사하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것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럴 때는 이제 네트워크를 어쩔 수 없이 활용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럴 때는 이제 두 대의 피씨에 신규 기존 두 피씨의 아이피를 각각 할당을 하고, 어, 원격 데스크탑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복사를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자, 이, 이게 뭐 원격 데스크탑 기능이 뭐 그렇게 뭐, 자, 이렇게 이제 시작하면, 시작 메뉴를 들어가면은, 자, 원격 데스크탑이 네, 여기 있네요. 자, 윈도우즈 보조 프로그램 밑에 보면은 원격 데스크탑 연결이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컴퓨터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아이피를 치시고 연결을 하시고, 그러면은 뭐 유저랑 아이디명이랑 비밀번호가 나올 거예요. 그거는 거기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유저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치시고, 뭐 자격증명이 어쩌고 뭐 이상한 거 뜨면은 그냥 뭐 무조건 얘 눌러주고 하면은 연결하면은 예, 연결이 되실 거예요. 자, 지금 요 피씨가 없어서 안 될 텐데 어쨌든 그러면은 그 원격 데스크탑 연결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요 아까 그 백업 대상으로 한 것들을 요 폴더 채로 해서 복사를 해서 백업 대상 얘네들을 복사를 해다가 그 원격 데스크탑을 이용을 해서 신규 피씨에다가 어 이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런 방법이 있고, 또는 뭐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은 뭐 에프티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뭐 에프티피 방법도 있을 거고 뭐 등등이 있는데, 사실 에프티피는 회사에서 거의 못 쓴다. 특히 대기업. 그래서 대기업 같은 데서는 에프티피를 아마 쓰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어, 아이티 직원이 직접 복사를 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다. 대기업에서는. 어, 그러니까 인프라 직원이, 직원이 외장 하드를 들고 다니면서 백업을 해주면 된다. 이게 사실은 어, 대기업의 정책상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들은 전부 다 사실은 정책하고는 안 맞죠. 네. 자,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자, 그게 절대 안 되면은 네트워크를 어쩔 수 없이 쓰면 된다. 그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된다.
그리고 뭐 이도저도 안 되면 뭐 에프티피를 쓰든지, 어, 뭐 그거는 뭐 적당히 그 회사 사-, 환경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백업 후에, 어, 신규 피씨를 사용할 때도, 어, 기존 피씨는 뭐 어디다 버리지 마시고 당분간 갖고 있으면서 행여라도 백업이 안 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찾아서 계속 백업 해주시면 돼요. 예. 이거 백업 했다고 해서 뭐 신규 피씨만 쓰고 기존 피씨는 갖다 버리시면은 향후에 단 하나라도 뭔가 부족한 파일이 발견됐을 때 정말 난감해지겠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버리지 말고 그냥 계속 최소한 한두 달 정도는 갖고 있는 게 저는 추천드려요. 갖고 있는 거를 추천드리고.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사무 직원들이 회사에서 이제, 어, 피씨를 쓸 때 어떻게 쓰면 좋을지 등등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어, 자, 여기서도 이제 뭐, 음, 자, 마우스 바탕화면에서도 뭐 간단히 파일, 뭐 텍스트 파일 하나 그냥 여기다 심어 놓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 한 다음에 새로 만들기 한 다음에 텍스트 파일 해서 메모 일 이렇게 해서 얘네들에서 뭐, 뭐 이천십팔 년 언제 뭐 일월 일일 날 뭐뭐뭐 해야 되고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 날은 뭐뭐뭐뭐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메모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저장해서 쓰셔도 되고, 이거는, 에, 각자 알아서, 에, 메모 파일은 이렇게 뭐 쓰셔도 됩니다. 특별히 중요한 거 아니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무 직원분들이, 어, 피씨를, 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 어, 알아봤습니다.